안녕하십니까. 12월 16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다행입니다. 미국 3대 지수가 모두 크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예전에 예상했던 그 예상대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다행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시작은 FOMC 결과를 앞두고 굉장히 조용하고 매물은 좀 지속적으로 출회되면서 약한 흐름을 좀 보였었는데요. FOMC 결과가 나오자마자 일단은 빠르게 이 부분입니다. 지금 제 마우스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clears throat> 이 부분에서 빠르게 상승이 나타났고, 이때는 불확실성이 해소되었다라는 것만으로도 푹 올랐습니다. 그렇지만은 다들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내년에 금리 인상을 3번 정도 할 거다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다시 빠졌어요. 다시 이제 하락으로 가다가도 다시 이렇게 들어올렸죠. 이렇게 들어올린 것은 다름 아닌 파월 의장이었습니다. 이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나왔는데요. 일단 테이퍼링 금액을 2배 정도 증액을 하면서 150억 달러에서 300억 달러로 늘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채권 매입을 하고 있던 이 1200억 달러에 대해서 150억씩 계속 줄여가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이거를 이제 300억 달러로 증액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어제 오후 시황 때 우리 FOMC 결과가 나오기 전에 저도 예상할 수 있을 만큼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수준의 내용이었는데요. 딱 일단 그 부분만 나왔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해서 정책을 3번 정도 인상한다라고 점도표가 나왔지만은 이 테이퍼링 이후에 바로 금리 올릴지 내릴지는 지금 결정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번 FOMC 하고 나서 테이퍼링이 이 속도라면 3월 달에 끝나는데, 3월 달에 3월 전에 끝나기 전에 FOMC가 두 번이나 더 남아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두 번 남아있죠. 그래가지고 이 두 번 남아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 정책을 논의할 시간은 그때 해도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통화정책, 그러니까 금리를 올릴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가 물가지표, 고용지표인데, 이번에 물가 때문에 테이퍼링을 좀 빨리 하긴 하였으나 노동시장에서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당장 금리 인상 논의하기에는 아직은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한 점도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상된 반등 시작이다라고 적혔습니다. 일단 어제 우리나라 증시는 FOMC 대한 관망세로 이제 변동성이 계속 떨어지면서 이제 그냥 강보합 정도로 마감을 좀 했는데, FOMC 이후에 미국 증시는 급반등을 했죠. 어제 미국 증시 주도한 업종은 애플, 메타, 반도체, 바이오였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상승이 나타나지 못한 것은 전기차랑 로블록스였는데, 뭔가 애매하죠. 같은 성장주인데 애플, 메타는 상승했지만 전기차는 떨어졌고, 또 애플, 메타는 올라왔는데 로블록스는 떨어졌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내용을 가른 것은 실적이었어요. 배터리값 인상한다는 전망에, 어제 우리나라 배터리값 인상한다는 뉴스 나왔죠. 배터리값 인상한다는 전망에 전기차 기업의 비용 부담, 그러니까 앞으로 실적이 조금 안 좋아질 수 있다라고 예상하면서 전기차 업종이 좀 빠진 거고요. 전기차, 배터리 업종이 아닙니다. 전기차 업종입니다. 그 다음에 로블록스는 이용자 수가 10월, 11월에 감소해가지고 실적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하락한 건데, 이게 실적에 대한 확신이 떨어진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미국 증시 장 막판에 되게 좋았고 아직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살아있는 구간이고, 로블록스는 떨어졌지만 반도체, 메타, 애플 같이 우리나라의 민감한 종목들은 강세를 보였으니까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최근 월화수 이런 변동성 떨어지고 재미없는 시장 벗어나서 조금은 좋은 흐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다만 시장이 너무 좋게 되면 또 대형주로만 움직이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좀 기술주 위주로 움직여줬으면 하는 제 바람도 좀 있고요. 이렇게 미국 증시처럼 막 2%, 3% 강세보다는 우리나라 증시는 1% 정도 내외로 움직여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실적과 관련된 뉴스들이 슬슬 많이 나오는 또 때고, 또 이제 또 산타랠리가 있냐 없냐 얘기가 많이 나오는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은 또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은 뭐 최근 월화수 부진했던 거에 대해서 조금 움직여주고 본격적인 흐름은 다음 주부터 있을 수 있겠다라는 의견 드리면서 오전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하시고요. 저희 이따가 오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